오케이, 나이스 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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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Good.
오케이, 좋아.
살짝 뜨려고 한다. 네. 이게 뜨면은 팔이 늦게 올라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ow, nice ball.
세게 던지지 마, 가볍게 던져. 가볍게 가.
너 바뀐 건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를 잡아 틀어버리니까 이렇게 가게 되잖아.
에이.
나한테 던져줘, 그냥 가볍게 툭 던져줘.
길게.
이게 빨리 빠져, 이게. 응. 살아있어야 돼, 오른쪽이.
네.
커브 같은 거 될 때 더 이게 더 잡아야 돼, 이거를. 오른팔을 줬어. 아, 이렇게만 던져, 그냥.
욕심내지 말고 엄청 던져.
네.
오늘은 변화구 던지지 마.
어.
아예 던지지 마.
네.
직구만 더 확실하게 잡아.
들고.
안 줬어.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볼.
와, 나이스 볼.
비슷하게 던져야지.
야. 네. 오케이, 나이스 볼.
너는 항상 머릿속에 왼손이라고 생각하래. 왼손. 바깥쪽이야.
네.
와, 나이스 볼.
야, 쟤 갔다. 어이, 가고 있어, 지금.
네.
너 못 칠 것 같지? 요즘 타자가 엄청 쉽잖아. 그냥 쳐. 지금 같은 거. 이렇게 던져, 이렇게.
나이스 볼.
슬라이드 안 해야 돼. 안 던지면 안 돼.
이제는 힘쓰는 포인트 좀 알겠냐?
네.
그걸, 그거라도 확실히 잡아, 그것만.
낮, 낮게, 낮은 데서
네.
직구라도 확실히 잡아.
네.
아니, 아니, 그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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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이 다른 속이는 볼이다, 지금이.
네.
오케이.
그 포인트를 알아, 포인트를 알아라고.
네.
방금 좋았다, 사장님.
그렇지. 지금 이렇게 공이 무섭게 날아가야 되는데 라이브 할 때 그때는 캐치볼 이렇게 하는 식으로 뿅 날아오잖아. 지금처럼 무섭게 날아가야 볼 더 스윙 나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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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지금, 지금 같은 퍼포먼스 까먹으면 안 돼. 슬라이드는 더 세게 던져야 돼, 지금 내가.
두 개, 두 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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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몸이 마음에 안 들.
어, 뭔가 추워.
시즌 때 너무 상체 힘으로 던지는 느낌이 강해서 좀 여기 와서 감독님하고 코치님하고 얘기하면서 좀 상체 힘 빼고 하체로 던지는 연습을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약간 상체 위주로 해가지고 감독님이랑 하체랑 좀 일관적인 밸런스 이런 거 해가지고 던지고 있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공의 힘 자체나 이런 거. 여기 와서 첫날 피칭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차현 선수도 같이 똑같은 거.
네. 하체 문제긴 한데 좀 다가가는 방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어떤 식으로 조금 달라요?
저는 좀 나갈 때 좀 중심이 위로 뜨는 느낌이어서 이제 그걸 그 중심을 좀 낮게 만드는 느낌
음.
전에 팔 상체로 많이 써가지고 막 아프고 이래가지고 감독님 보시고 하체 많이 써서 던져라 하셔가지고
지금은 또 처음 왔을 때보다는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어,
느껴지긴 해요. 전, 전이랑 던지는 느낌이 많이 다른 받고 있어요. 느낌 받고 있어요.
저도 좀 더 뭐랄까 안정된 느낌? 많이 안정된 것 같아요.
요새 엄청 던진다면서요, 공.
그죠? 엄청 많이 던져.
음, 많이 던지고 있긴 해요.
지금 좀 많이 줄긴 했는데 저번 턴까지 막 많이 던졌죠.
이제 삼 주째 살, 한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네. 네.
지금?
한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어, 다들 많이 빠졌네. <laughs>
네. 밥 잘 챙겨 먹는데도 빠지더라고요.
운동 가는 게 많아서.
네.
자, 건이야, 딱 잡고 그냥 이렇게 던진다고 생각하고 캐치버린다고 생각하고 바로 그냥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던져봐. 그냥 최대한 빠르게 해서 그냥 해봐. 그냥 들고 그냥 빠르게 해봐. 어디 캐치버리듯이 해보라고. 막 크게 하지 말고. 딱 그냥 들면 바로 나와보라고. 이렇게 해서 체인지업 던져봐. 그냥 해, 그냥 하는데 그냥 뭐, 뭔 말을 하냐면 너무 뒤에서 크니까 앞에서 전혀 안 나와. 체인지업 같은 거 이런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원래대로 하는데 앞에서 좀 길게 뒤에 좀 작게 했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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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와, 나이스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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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커버. 오, nice ball. 좋았다 이거.
좋다, 지금 좋아.
Nice ball. 오케이, good. Nice ball.
오케이, good.
와, nice ball. 자.
오케이.
이. 아, 좋다. 아, 좋다. Nice ball.
지금 엎어버린 거야, 엎어버려.
헤이.
또 점점 늦어진다. 또 힘, 또 힘 들어가네.
헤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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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빠르게, 다리 빠르게, 다리.
헤이. 오케이. Nice 라이더.
지금도 만든다. 만들려고 한다고. 빠르게 그냥 해, 빠르게 틀어야지. 그냥 내려, 그냥. 그냥 여기 있다가 내려서 가라, 내려서.
러브. 오케이, 오케이, good ball.
힘 쓰지 마, 그냥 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라, 그냥. 그래야 더 빨리 올라온다.
헤이.
오케이, good ball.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이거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계속 해봐.
오케이.
던져, 던지는 거나 잘 던져.
예.
어, 어린 나이에 다 배우면 의미 하나도 없어. 예. 나중에 그거 다 깨지면 못 던져, 나중에.
예.
한 사, 오 년 하고 그냥 부족하면 하나 더 쓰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벌었다.
예.
그럼 십 년 가잖아. 직구, 커브, 커터만 확실히 만들어.
예.
체인지업 책자를 막.
오케이, 오케이.
예. Nice.
Nice ball.
한가운데 최정이 날아가고 있어. 최정이. 최정이 이런 거 다 쳐.
예.
어, 최정이야, 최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 이게 뭐야?
네?
뭐냐?
네, 더 올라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커트 같이 온다.
커브?
공 나와, 빠르게.
오케이, 나이스 볼.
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게 밀려 들어오면 맞는다니까. 네. 네 볼이 아무리 있다 해도 타자들이 엄청 좋아졌어.
예.
지금같이 들어야지. 그러면 먼 데서 들어오니까 볼같이 느껴져. 볼같이 약간. 그리고 직구하고 커터, 커브 네. 확실하게 언제든지 일곱 개는 들어간다고. 열 개 던지면. 네. 그러면은 승리조, 승리조 일 번이다, 일 번.
지금 뒤에 안 보이고 네. 이렇게 짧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네. 하면 공간이 없으니까 이렇게까지는 안 바래. 이렇게 해도 되니까 이, 이 선 넘어가지 말고. 네. 어? 그다음에 안 되면 아까 말씀처럼 이렇게 가지 말고 더 갖고 나오려고. 네. 이게 네가 자신감을 갖고 뭐냐면 타자 이 길이 짧아졌다니까 안 보인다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자신 있게 던지라고. 이제 로케이션 신경 쓰고. 네. 오케이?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하고 네. 아까 같이 아웃을 던진다고 생각할 때 아, 더 가서 때려야지라고 생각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해라. 그게 불편하면 커트를 던져라. 네. 밀리는 볼보다 커트가 나아. 네. 근데 커트를 하면 스트라이크 던지라. 네. 알겠지? 네.
가운데로 던지라고 계속. <laughs>
네, 제 커터가 좀 이제 피칭할 때는 가운데를 보고 던지긴 하는데 시합할 때는 좀 이제 바깥쪽을 좀 보면서 흐를 수 있게 던지려고 하는데 피칭할 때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손인가?
아, 제가 가끔 안 좋을 때 옆으로 도는데 이제 제가 이제 힘쓰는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던지는 투수인데 근데 가끔씩 옆으로 도니까 위에서 아래로 던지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팔 던지는 위치? 음, 좀 잘 돼가는 것 같아요. 지금 마무리 캠프?
몸이 좀 힘들어요.
<laughs> 그거는 음,
몸만 아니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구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피칭을 좀 많이 하면서 좀 일정해진 것 같아요.
팔이 많이 뭐 주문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빠르고 간결하게 하라. 투구 폼 자체를 조금 빠르고 간결하게, 왜냐면 제가 조금 힘 떨어지고 하다 보면은 날린 공이 많아지다 보니까 빠르고 간결하게 해서 좀 앞에서 힘쓸 수 있게 좀 그렇게 많이 조언해 주셨는데 뭐 이틀 연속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처음 해보, 간결하게는 처음 해보는 거다 보니까 조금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지원이.
이런 거 찍으면 안 됩니다. 이 나약한 모습 팬분들한테 보여줄 수 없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강한 모습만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니까 찍어주십시오.
쉽지 않다 진짜.
근데 이 눈빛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순한 눈빛으로 돌아올게요.
아, 내 앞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요.
퇴폐미 좀 있습니까? 퇴폐미?
대표님?
네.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부산 가서 머리 꼭 할 거예요.
예.
가르마 펌.
오.
제 머리 어떻습니까? 네? 영혼이 하나도 안 넘친 것 같은데 저한테 이러기 있습니까?
형 몇 개?
재현이 형 저 머리 어때요?
어?
제 머리 어때요?
기가 막혀.
그래요? 제 머리 어때요?
어?
제 머리 어때요?
이상해. 이상하다 하면 좋아한다고 원상이야.
잘라 잘라. 뭐야 이거 뾰족뾰족해가지고. 어우.
아.
퇴폐미 있어요? 퇴폐미. 여자가 저렇게 없는 건 없는 건데. 알겠습니다.